진우야, 서영아, 아기 소식은 언제쯤 들려줄 거니?
어머님, 사실 저희는 아이를 낳지 않기로 했어요.
뭐라고? 돈이 없다면서 이런 데는 잘도 가는구나.
시어머니가 자꾸 아이 얘기하는데 그냥 대충 둘러대기로 했어.
대충 둘러대? 내 진심을 이렇게 짓밟았다고. 너희가 내 마음을 이 정도로 우습게 봤구나.
엄마, 그건 장난으로 한 말이었어요.
더는 변명하지 마. 앞으로 너희 일은 너희가 알아서 해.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
미숙은 온 가족이 모인 저녁 식사 자리에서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진우야, 서영아, 요즘 결혼한 지 2년이 다 되어 가는데 아가 소식은 없니?
진우는 숟가락을 내려놓고 잠시 뜸을 들였다. 서영은 옆에서 뭔가 말하려다 멈칫했다.
어머님, 사실 그 문제에 대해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미숙은 기대에 찬 표정으로 대답했다.
그래, 뭔데? 요즘 병원도 잘 발달해서 뭐든 도와줄 수 있더라.
하지만 진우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엄마, 저희는 애를 안 낳기로 했어요.
순간 공기가 얼어붙었다. 미숙은 순간 말을 잃었고 서영은 진우의 손을 꼭 잡으며 덧붙였다.
어머님, 저희가 충분히 고민해서 내린 결론이에요. 저희는 지금의 삶이 더 행복하다고 생각해요.
미숙은 웃으며 물었다.
그게 무슨 소리니? 너희가 얼마나 잘 살든 아이가 있어야 진짜 가정이지.
서영은 차분히 말했다.
어머님, 요즘 시대는 다르잖아요. 아이를 낳는 게 꼭 의무는 아니에요.
미숙은 갑자기 밥을 입에 넣던 젓가락을 탁 내려놓았다.
서영아, 그건 네가 아직 아이를 키워보지 않아서 그래. 진짜 행복이 뭔지 몰라서 하는 소리야.
진우가 어깨를 펴고 말했다.
엄마, 우리 결정이에요. 이건 저희 삶의 문제니까 존중해 주세요.
미숙은 얼굴이 굳었고 한동안 말이 없었다. 마음속에서 뭔가 부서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너희가 뭘 알겠니? 그렇게 살면 나중에 후회한다.
서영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식사 내내 얼어붙은 분위기 속에서 미숙의 마음은 점점 어두워졌다. 그날 밤, 미숙은 홀로 방 안에 앉아 남편의 사진을 보며 중얼거렸다.
여보, 이게 우리 자식들의 모습이라니 내가 뭘 잘못한 걸까?
며칠 후 미숙은 진우와 서영을 따로 불렀다. 작은 카페에서 따뜻한 차를 마시며 대화를 시작했다.
엄마가 생각해봤는데 너희 말도 일리가 있을 거야. 하지만 정말로 생각해봤니? 아이를 낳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진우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엄마, 저희는 지금의 삶이 만족스러워요. 우리가 낳고 싶지 않은 아이를 억지로 키우는 건 더 큰 불행이라고 생각해요.
미숙은 당황스러웠다.
불행이라니? 그런 말은 하면 안 돼. 아이는 하늘이 주는 선물이야. 그걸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됐다는 게 부모가 되는 걸 포기한다는 거니.
서영은 조심스럽게 말을 보탰다.
어머님, 요즘 시대에 아이를 낳는 건 선택이에요. 저희는 자유로운 삶을 선택하고 싶어요.
솔직히 경제적인 부담도 크고요.
미숙은 충격을 받았다.
돈. 너희가 나를 보고도 그런 말을 하니? 엄마는 돈 한 푼 없이 시작했어도 너희를 키웠어.
진우는 숨을 고르며 말했다.
엄마, 그건 엄마 세대의 이야기고 지금은 달라요. 아이 하나 키우려면 얼마나 많은 희생이 필요한지 아세요?
미숙은 차를 놓고 깊이 한숨을 내쉬었다.
그래, 내 희생이 다 헛된 건가 보구나. 너희는 내 마음을 이해 못하는구나.
서영은 눈빛을 피하며 말했다.
그런 게 아니에요, 어머님. 저희가 행복하게 사는 게 어머님께도 기쁨이 아닐까요?
미숙은 무겁게 고개를 떨구었다.
행복이라 너희가 정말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 자신이 있다면 내가 뭐라고 하겠니?
하지만 속으로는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았다. 미숙은 그날 이후로 자식들의 결정을 억지로 받아들이는 척하며 지냈다. 하지만 마음속 불안감과 답답함은 날이 갈수록 커졌다. 집에 오가는 진우와 서영의 모습은 평소와 다름없어 보였지만 미숙의 눈에는 그들이 그저 현실을 회피하는 것처럼 보였다. 어느 날 미숙은 진우를 부엌으로 불러 조용히 말했다.
진우야, 서영이랑 잘 지내는 것 같아서 다행이다. 그런데 혹시.
진우는 엄마의 시선을 피하며 대답했다.
엄마, 또 그 얘기 하려고? 엄마가 아무리 말씀하셔도 우리 생각은 안 변해요.
미숙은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진우야, 내가 정말 이해하려고 노력했어. 하지만 내 아버지가 살아계셨다면 뭐라고 하셨겠니? 내가 가정을 이루고 후손을 남기는 걸 얼마나 바라셨는지 알잖아.
진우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엄마, 그건 아빠 세대의 가치관이에요. 우리는 그걸 강요받고 싶지 않아요.
미숙은 진우의 손을 붙잡으며 애원했다.
내가 내 아들이라면 내 말을 한 번만 더 생각해 줄 순 없니? 내가 자식을 키우는 기쁨을 모른다면 결국 나중에 얼마나 큰 후회를 하게 될지 모른다고.
하지만 진우는 고개를 단호히 들며 대답했다.
엄마, 우리 삶은 우리가 책임질 거예요. 그러니 제발 그만 좀 하세요.
진우는 서둘러 부엌을 떠났고 미숙은 홀로 서서 떨리는 손을 가만히 바라보았다.
내가 정말 뭘 잘못했길래 우리 아이가 이런 말을 할까?
며칠 후 미숙은 서영과 단둘이 시장을 보러 갔다. 장을 보는 동안 서영은 연신 웃으며 다정한 모습을 보였지만 미숙은 자꾸만 서영의 진심이 무엇인지 의심하게 되었다.
서영아, 너희가 아이를 낳지 않기로 한 이유가 정말 경제적인 문제 때문이니?
서영은 잠시 멈칫했지만 곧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어머님, 저희는 둘만 있어도 충분히 행복하니까요.
미숙은 가만히 서영을 바라보다가 말했다.
행복이라 내가 나중에 진짜 혼자 남았을 때도 그렇게 말할 수 있을까?
서영은 순간 표정이 굳었지만 곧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어머님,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저희는 서로를 믿고 있으니까요.
그날 밤 미숙은 홀로 서재에서 오래된 결혼 사진을 바라보았다.
진짜 이대로 놔둬도 괜찮은 걸까? 내가 그냥 받아들이는 게 맞는 걸까?
하지만 미숙의 마음 한편에는 서영과 진우가 진짜 이유를 숨기고 있다는 의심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미숙은 뜻밖의 이야기를 우연히 듣게 되었다. 동네 친구와의 대화 도중 친구는 진우와 서영이 자주 출입한다는 고급 고깃집 이야기를 꺼냈다.
미숙 씨, 아드님이랑 며느님이 요즘 그 동네 새로 생긴 오마카세 고깃집 자주 가더라고요. 둘이 참 사이 좋아 보이던데.
미숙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묘한 감정이 피어올랐다.
돈이 없다면서 그런 데를 다닌다고.
그날 밤 미숙은 진우와 서영에게 직접 물었다.
요즘 너희 오마카세 고깃집 자주 간다고 하던데 경제적으로 힘들다면서.
서영은 순간 당황한 듯한 표정을 지었지만 곧 미소를 띄우며 대답했다.
어머님, 그건 그냥 친구가 초대해서 간 거예요. 저희 돈으로 간 건 아니에요.
진우는 옆에서 태연한 얼굴로 말했다.
엄마, 그건 그냥 특별한 날 친구들이랑 갔던 거예요. 왜 그런 걸 물으세요?
미숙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지만 그들의 태도에 점점 더 의심이 쌓였다.
저렇게 돈 쓰면서도 내게는 돈이 없다고 둘러대는 걸까? 내가 바보로 보이나?
그날 밤 미숙은 침대에 누워 끊임없이 생각했다.
분명 뭔가 숨기고 있어. 아이를 낳지 않겠다는 것도 진짜 이유가 아닐지 몰라.
이후 미숙은 그들의 생활을 더욱 면밀히 살피기로 마음먹었다. 무엇인가 단단히 잘못되어 있다는 본능적인 느낌이 그녀의 의심을 점점 더 키워갔다. 며칠 후 미숙은 서재에서 우연히 서영의 노트북을 보게 되었다. 평소 같으면 무심히 지나쳤겠지만 그날은 왠지 열어보고 싶은 마음이 강하게 들었다. 노트북을 열자 화면에 메신저 대화창이 띄워져 있었다. 서영이 친구에게 이렇게 말한 대화였다.
진우랑 나는 절대 아이를 낳을 생각 없어. 애 낳으면 돈도 시간도 다 뺏기잖아. 시어머니가 계속 아이 얘기하면 그냥 대충 둘러대기로 했어.
미숙은 숨이 멎는 것 같았다.
그렇게 둘러대기로 했다고. 내 진심을 이렇게 짓밟다니.
그날 밤 미숙은 잠을 이루지 못했다. 분노와 배신감이 뒤섞인 감정이 그녀를 잠식해갔다. 다음 날 아침, 미숙은 진우와 서영을 부엌으로 불러 단호하게 말했다.
너희가 내 진심을 이렇게 짓밟을 줄은 몰랐다. 노트북에 있는 대화 다 봤다.
진우와 서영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엄마, 그건 그냥 친구랑 장난으로 한 말이에요.
미숙은 고개를 저으며 단호히 대답했다.
장난으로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이 있어. 내가 너희에게 바라는 건 재산도 선물도 아니야.
진심이야.
서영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어머님, 저희가 잘못했어요. 하지만
미숙은 서영의 말을 끊으며 말했다.
더는 변명하지 마라. 너희가 내 진심을 존중하지 않으면 나도 너희를 위해 희생할 이유가 없다. 앞으로는 너희 일은 너희가 알아서 해.
미숙은 굳게 닫힌 마음으로 방으로 돌아갔다. 그 순간 그녀는 결심했다.
내 인생은 이제 내 것이다. 자식들에겐 더 이상 기대하지 않겠다.
그날 밤 미숙은 남편의 사진 앞에서 중얼거렸다.
여보, 내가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거겠지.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해 살아갈 거야.
어머님, 혹시 요즘 가슴 한구석이 허전하고 씁쓸한 마음이 드시나요? 자식이 아이를 낳지 않겠다고 선언했을 때 그 허탈함과 외로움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나는 아이를 낳아 이렇게까지 키웠는데 정작 내 자식은 그 기쁨을 경험하지 않겠다고 한다니 속이 상하는 게 당연합니다. 어머님의 희생과 사랑이 헛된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고 가문을 잇지 않겠다는 말에 실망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머님, 자식이 아이를 낳지 않겠다고 해서 어머님의 인생이 의미 없어진 것은 아닙니다. 어머님은 이미 세상에서 가장 큰 일을 해내셨습니다. 자식을 낳고 키우고 이 세상의 멋진 어른으로 성장시킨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어머님의 사랑은 이미 그 자체로 위대합니다. 그러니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어머님의 인생은 여전히 소중하고 앞으로도 빛날 날들이 많습니다. 자식이 준 기쁨도 크지만 이제는 어머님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아보는 건 어떨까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좋은 출발점이 된다고 하잖아요. 어머님께서도 더 이상 자식의 선택에 속상해하기보다는 어머님 자신의 행복을 찾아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님, 당신은 이미 충분히 훌륭한 어머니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변함없이 소중한 분이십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메일로 사연 보내주시는 분께 스벅 아메리카노 쿠폰 보내드립니다.